러시아 푸틴이 자꾸 요즘 핵핵거리면서 이거 뭐 폰팅하는 변태도 아니고 맨날 핵 얘기를 그렇게 자꾸 꺼내는데, 오늘 러시아 국영TV, 우리로 치면 이제 KBS 같은 데서 러시아가 영푸독 이렇게 유럽 주요 국가들에 대한 핵공격 시뮬레이션을 생중계하듯이 방영을 했습니다. 이런 거 보면 어쩜 그렇게 북한하고 똑같은지. 공산당은 진짜 프로파간다가 없으면 심심해서 어떻게 살았겠어요, 진짜. 아무튼 러시아에서 버튼 하나만 누르면은 202초 만에 런던까지 로켓 배송 <laughs> 가능하고 그 즉시 영국이라는 섬나라는 지도에서 사라진다고 진짜 대놓고 협박해버렸습니다. 그러면서 베를린은 106초, 파리는 200초 만에 자기들 핵미사일 대문 앞 배송된다고 협박을 해버렸습니다. 서방 세계에서는 러시아 그 2차 세계대전 승전 기념일, 일명 전승절이 오는 5월 9일인데 이때 러시아가 이거 진짜 너 죽고 나 죽자식으로 사고 치는 거 아니냐고 지금 공포감이 막 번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증시에서도 방산주들이 여기에 대해서 보란듯이 또 약발을 받았는데, 이거는 진짜 하루 이틀에 끝날 재료가 아니고요. 이번 러시아의 그 우크라이나 침공, 침략 전쟁, 이게 이제 2차 세계대전 이후 사라진 줄 알았던 새로운 신냉전 질서를 만들고 있다는 그런 평가, 요건 많이 들어보셨을 거고, 결국은 금융시장 관점에서 보면은 이번 러우 전쟁이 끝나더라도 전 세계 주요 국가들은 군비 증강 경쟁에 나설 것으로 봐야죠. 예를 들면은 카페들이 쭉 있는데 그 카페 거리에 어떤 한 가게가 이번에 셀카 아주 잘 나올 만한 그 할로겐 등을 쫙 구비를 했대. 그럼 다른 집들도 뭐 따라가야지. 이건 좀 그런가요, 비유가? 그럼 어느 동네에 막 고층 아파트 주상복합 막 올라가. 그러면 그 근처 소방서에 있는 사다리차도 더 높이 올라가는 거를 구비하고 이렇게 맞춰야 되듯이. 이것도 좀 그런가? <laughs> 아무튼 옆에 나라가 이제 국방비 지출 늘려가지고 최신식 무기 구비하고 그러면은 이제 근처 다른 나라들도 결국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여간 이번에 그 우크라이나에 심리적으로 동화돼가지고 가장 그 불안함을 크게 느끼는 데가 유로존에서는 조금 마이너라고 할 수 있는 동유럽, 북유럽 이런 국가들이고, 다음에 또 늘 그 화약고라고 불리는 중동 지역, 그리고 또 이제 과거 세계대전 때 한번 휘말려가지고 고래싸움에 새우등 터진 트라우마가 있는 우리 같은 그 아시아 국가들, 여기다가 어차피 뭐 내전도 많은데 우리는 여차하면 그냥 수비 대신 공격으로 나간다고, 치고 나간다고 이런 굉장히 호전적인 남미 국가들까지, 이런 군비 증강 수건 돌리기는 진짜 We are the world로 계속 번져나갈 것이다. 우리 각자 따로 또 같이 막 강해지자, 이런 식으로.
지난주에 말한 대로 작년에 세계 10대 군사비 지출 국가 중에서 가장 큰 폭의 증강을 한 나라가 예상 외로 일본이었습니다. 러일 전쟁 그때부터 일본은 진짜 러시아의 저런 군사적 행동을 보면은 갑자기 잠들어 있던 자위 본능, 그러니까 이거는 일본 군대 자위대 또 앞세워가지고 뭐라도 또 치고 들어가고 싶은 그런 본능을 얘기하는 건데요. 하여튼 요즘 일본은 평화 헌법을 개정해서라도 자위대가 참전할 수 있는 방향으로 그 전범국 공소시효도 이제 끝나지 않았냐. 그래서 다시 이제 총을 집어들려고 기회만 엿보고 있습니다. 근데 올해 러우 전쟁 터졌으니까 앞으로도 계속 되겠죠. 지정학적으로도 쿠릴 열도 그 분쟁 중에 있는 러시아, 그리고 남중국해에서 영해 분쟁 중인 중국, 이런 위협에 맞서야 되는 게 지금 일본의 상황이니까 당연히 자체 군사력을 강화하려고 하고 있겠죠. 아시아에서는 중국도 마찬가지로 미국을 비롯한 그 서방 세계의 군사적 그 긴장 그리고 압박에 맞서가지고 여기도 이제 자체 군사력을 꾸준히 증강하고 있는데, 뭐 중국 무기의 특징은 아시다시피 터지지 않는 폭탄, 그리고 하늘로 올라가는 척 하다가 바로 그냥 들어누우면서 낙법을 쳐버리는 <laughs> 미사일, 그리고 방수가 안 되는 수륙 양용차, 이런 것들이 이제 어쨌든 중국 그 군사의 문제이긴 하지만, 원래 포스트잇도 순간 접착제 강력한 거 만들려고 하다가 실패하면서 그게 탄생했듯이 이렇게 중국도 계속 시도하다 보면은 뭐 진짜 안 되는 방법 계속 이제 그 제외해 나가면서 혹시 실수로라도 뭔가 엄청난 무기가 또 만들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그리고 이번 러우 전쟁에서 왠지 그 용기 얻어가지고 대만을 언제든 치고 들어가려고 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럼 더더욱 이제 중국하고 대만이 전쟁 난다고 하면 이건 1대1 전쟁이 아니라 중국과 자유진영의 그 전쟁, 그렇게까지 확전이 될 수도 있으니까 당연히 중국 입장에서는 군사력 확충이 더 필요하겠고, 그럼 중국이 이렇게 나오는데 인도는 또 가만히 있느냐? 여기도 이제 중국하고 국경 분쟁이 늘 있어왔던 터라 자국 군비를 이제 전략적으로 늘리고 있는 중이고, 다른 동남아시아 국가들도 이건 마찬가지인 게 중국하고 영해 문제가 있는 필리핀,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 이런 나라들도 마찬가지의 스탠스인데, 근데 여기가 우리한테 좋은 건 우리 방산업체들의 소중한 고객님들로 최근에 부상하고 있다는 거. 하여튼 우리나라 그 방산기업들의 주요 마켓이 중동, 아시아, 남미 지역 요 정도긴 한데 지금까지는 앞으로는 유럽까지 확대되는 건 시간 문제라고 봅니다. 이유는 바로 그 Made in Korea 특유의 가성비. 1대1 비교를 해도요, 미국 그 비슷한 스펙의 무기들에 비해서 우리나라 제품이 가성비가 훨씬 뛰어나다는 평가입니다.
런하 반갑습니다. 지난 주말 미국 증시, 특히 이제 나스닥이 4% 넘게 폭락을 해가지고 오늘 우리 증시도 걱정이라고. 그러나 한 가지 다행인 점은 미국에서 역외 환율 원달러가 조금 이제 하향 안정화됐다고 해서, 그래서 이거는 우리 증시 수급에 그나마 안정감을 줄 수 있는 재료라고 어제 내일 뉴스에서 미리 얘기했잖아. 오늘 우리 증시 이 정도면 상당히 선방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앞으로도 5월 FOMC고 6월 FOMC고 뭐 러우 전쟁이고 뭐고 하여튼 우리 금융시장에서 환율은 대단히 중요한 변수로 앞으로도 당분간 자리를 잡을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오늘 JP모건의 KRW, 그러니까 코리안 원화 관련 코멘트가 정리가 잘 돼 있어서 보겠는데요. 여기서 말하기를 원화는 비록 속도가 좀 줄긴 했지만 지속적인 외국인 주식 유출로 인한 평가 절하 압박을 받고 있는 상황이다. 러우 전쟁으로 원자재 수입 비용이 급증하다 보니까 한국 경상수지 흑자가 다시 외국으로 이제 유출되면서 우리는 최근 외국인 주식 흐름이 원화 가치의 많은 부분을 담당하게 됐다는 것을 알게 됐다고 JP모건에서 얘기했고, 그러면서 올해도 K증시에서는 외국인 유출이 이어지면서 원화 약세가 더 이어질 것으로 본다. 외국인의 한국 증시 순유출은 2020년도부터니까 올해로 벌써 3년 연속이 될 거라는 거죠. 코로나 때 동학개미 운동이고 뭐고 하여튼 개인들만 그렇게 주구장창 샀어요. 연기금도 심지어 해외 비중 늘린다고 한국 주식 틈만 나면 팔아대기에 바빴죠. 이런데 우리끼리 폭탄 돌리기 시켜놓고 수수료, 광고비 다 땡겨간 인간들은 진짜 오늘은 참아야지. 하여튼 한국은 올해 그 경상수지 흑자가 670억 달러, 우리 돈으로 한 85조 원 정도를 수확할 것으로 예상하지만 이 중 대부분은 이제 해외 주식 투자를 통해서 다시 나라 밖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쉽게 말해서 원화는 남아돌고 달러는 부족한 현상이 계속될 걸로 본다. 거기다가 우리 국민연금도 2025년까지 해외 자산 비중 55% 목표치 달성하려면은 매년 한 250억에서 330억 달러까지 해외 자산을 매입해야 된다고 추정할 수 있고, 그러려면 이제 달러 롱, 원화 숏 포지션은 기본이 되는 거다. 이게 JP모건의 의견이죠. 또한 우리가 서학개미라고 부르는 개인 투자자들도 매년 200억 달러 규모의 해외 주식을 계속 사들이고, 거의 다 미국 주식이죠 뭐. 아무튼 그리고 시중 금융사들의 운용자산도 해외 유출이 최근에 눈에 띄게 증가하고 있다고. 이유는 뭐 뻔하죠. 그놈의 K 물적 분할, K 유상증자, K 횡령, K 사기, K 임상 실패, K 공시 위반, K 내부자 거래 등등. 아무튼 그렇지만 이렇게 계속 원화 수요는 줄어들기만 할 것이라고, 원화가 계속 약세만 보일 것이라고 단정하기에는 반전 포인트가 하나 있다. 그게 바로 한국이 MSCI 선진지수 편입되는 거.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일단 초기에는 K-증시에서 이제 패시브 투자자들이 한 220억 달러 규모의 비중 축소, 즉 매도세를 때리면서 나라 밖으로 빠져나갈 것으로 추산하는데, 그 대신에 더 큰 액티브 투자자금 유입이 이거보다 더 크게 들어올 걸로 기대를 한다. 그러면 이제 원화 수요가 증가하는 계기가 마련된다는 거죠. 가만히 있어봐. 한국의 MSCI 선진지수 편입이 만약에 확정될 경우 발표가 내년, 그러니까 2023년 6월이고 실제 편입은 그 다음에 2024년 6월인데, 좀 너무 멀다 인간적으로. 그 전에 우리 주린이들 다 배 골고 막 성격 삐뚤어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아무튼 그래서 떨주 몰팔은 진리다. 장기 투자하다가 장기가 상하고 같이 투자하다가 같이 있던 사람들 다 떠난다. 그리고 주식 투자도 공부만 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이거는 대표적인 가스라이팅이고 heuristic이다. Heuristic은 그 심리학에서 나오는 용어인데요. 요즘은 마케팅에서도 많이 쓰입니다. 사람이 언제나 항상 합리적 판단만을 할 수는 없는데, 그럴 때 이제 굳이 비관적인 시나리오보다는 내가 믿고 싶은 그런 쪽으로 그냥 그 희망적인 쪽으로 방향성을 설정해 버리는 거. 그게 바로 heuristic인데, 공부만 하면 주식 투자로 누구나 돈을 벌 수 있다? 이 말이 heuristic 겸 대표적인 더블 바인딩인데, 아니 그럼 내가 공부를 했어. 근데 손실이 났어. 그러면 에이 네가 공부가 부족했네. 네 탓이네. 이렇게 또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고, 만약에 정말 운 좋게 공부 하나도 안 했는데 돈을 벌었어. 그러면 인생 공부도 다 공부야 뭐 이러면서 그냥 띄워주니까 막 사후 편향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뭐. 하여튼 미국 주식은 신이다. 뭐 미국 주식은 무조건 버티면 다 먹는다. 근데 버티는 게 언제까지 버틸 건지, 그리고 거기 물려있는 동안 사실상 내 재산권 행사를 제한당하는 건데 그 기회비용은 괜찮은 건지. 마침 올해 서학개미 순매수 상위 10개 종목 수익률 보니까 정말 처참합니다. 거기다가 서학개미 순매수 1위 종목이 레버리지 3배짜리 상품이라는 것도 참 기가 막히고요. 그 밑에 뭐 테슬라고 뭐 빅테크, FAANG 다 네이버, 카카오하고 다를 바가 없습니다. 그래서 케네디 대통령 부친이 뉴욕 맨하탄 길거리에서 구두 닦는데 그 구두 닦기가 종목 추천하는 거를 보고 그때 주식 다 팔았다고, 그리고 바로 그 다음에 대공황이 왔다고 얘기했잖아. 구두 닦기를 제가 비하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뭐 여기 태평양 건너 한국에서 이렇게 미국 주식에 대해서 얘기하는 저야말로 정말 구두 닦기의 구두 닦기급 포지션으로 거기서는 판단하겠죠 뭐. 하여튼 그 구두 닦기의 4차 산업혁명 버전으로 요즘 또 쎄한 게 하나 보이는데, 편의점에서 그 파는 도시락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편도, 이걸 사면 미국 주식을 준대.
아니 이거 진짜 너무 악랄한 거 아닌가? 편의점 도시락 사는 사람들 대부분이 근로소득이 굉장히 중요한 사람들일 텐데 이런 분들한테까지 미국 주식 약 팔아서 대체 뭘 뽑아먹겠다는 건지. 일단 공짜로 나눠준 다음에 그 다음부터는 이제 목돈 들고 와라. 우리가 수수료는 그때 챙기겠다. 뭐 이런 거잖아요. 안 그러면은 미쳤다고 그 사람들이 자기들도 돈 주고 사온 해외 주식을 그냥 나눠주겠냐고. 아 진짜 이거야말로 구두 닦기 돈까지 훌쳐가는 거야 진짜. 근데 아까도 말했듯이 저는 그 구두 닦기에 구두 닦기쯤 되는 존재고요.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만으로 아직 나오지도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제가 직접 배달 갑니다. 우리가 상위 1% 정보 취급자들과 전혀 정보 격차가 생기지 않는 그게 바로 정보 민주화인데요. 이 정보 민주화가 바로 내일 뉴스 미리 보기의 구성 취지입니다. 자, 내일은 벌써 5월의 첫 화요일이자 5월 3일 됩니다. 먼저 정부 일정은 청와대에서 국무회의 예정입니다. 여기서 이제 검찰개혁법 같은 그 현안에 대한 입장이 어떻게 나오는지 주목해 봐야 되겠고, 자, 그리고 내일 정부에서는 어린이날 마침 100회, 100주년 기념식을 열고 동시에 가정의 달 행사도 개최합니다. 어린이날이 이제 공휴일이니까 미리 여는 건데, 참 5월은 뭐 가정의 달이라고는 하는데 그야말로 행사의 달이 아닌가. 5월 1일 근로자의 날, 노동절, 메이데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마침 내일 5월 3일은 세계 언론 자유의 날. 우리나라도 뭐 언론 중재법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그리고 5월 4일은 국제 소방관의 날, 8일은 어버이의 날, 그 다음에 8일하고 9일이 제2차 세계대전 희생자를 위한 추모와 화해의 기간. 지금 러우 전쟁 중이니까 더 의미가 깊고, 그 다음에 9일이 바로 러시아의 전승절 앞에 얘기했죠. 이때 진짜 사고 치면은 큰일 나는데. 그 다음에 5월 11일은 동학 농민혁명 기념일이에요. 또 마침 동학개미운동이라는 말도 있는데 그 뒤로 첫 번째 맞이하는 동학농민혁명 기념일이고, 그 다음에 12일은 국제간호사의 날, 14일은 세계 공정무역의 날, 페어트레이드 마크 유럽 가면 이렇게 붙어 있잖아요. 그 다음에 15일은 스승의 날 다 하시고, 16일은 성년의 날, 그리고 18일은 5.18 바로 그 민주화운동 기념일이고, 그 다음에 21일은 부부의 날, 31일 바다의 날 겸해서 세계 또 금연의 날입니다. 이날 5월 마지막 날이. 자, 내일 정부에서 물가관계 장관회의를 엽니다. 유류세 인하 같은 거 아주 시의적절하게 해준 건 고마운데, 과연 자원 하나 없는 우리나라에서 물가 수급에 대책이 뭐가 있을까? 자, 내일 정호영 복지부 장관 후보자 인사청문회가 또 열리고요. 그리고 내일 화요일 2022년 K 글로벌 엑셀러레이터 선정 발표가 중기부로부터 있습니다. 계속 말씀드리지만 청년 실업에 대한 대책으로 청년 창업, 스타트업 이런 쪽으로 이제 정부에서 많이 지원 육성하는데, 그럼 결국 중간에서 자금 도매상 역할을 하는 모태펀드 집행 역할을 하는 창투 인베스트먼트 이런 쪽이 좋다.
그리고 내일 통합관리사업장 사물인터넷 첨단기술로 오염물질 관리라는 보도자료를 정부에서 공개합니다. IoT가 이제는 오염물질 관리로까지. 요거 이제 증시의 테마도 그대로 있는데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죠. 이제는 사물인터넷 인공지능으로 오염물질을 관리한다. 인간의 손을 거치지 않고도 진정한 친환경을 실현한다. 자, 내일 한 멕시코 수교 60주년 기념식은 이제 오늘 월요일날 했다고 말씀드렸고, 대신 내일은 코리아 시즌 개막 기념 문화 행사를 개최합니다. 멕시코 여기도 이제 그 한류가 유행을 하는 곳이긴 합니다. 자, 내일 화요일 환경부는 한국과 몽골 간의 온실가스 국제감축 이행 다짐이라는 선포식이 있습니다. 몽골도 원전 우리나라 이제 수요가 있을 수 있습니다. 내일 과기부는 인공지능 반도체 연구 현장 방문, 장소는 SK 사피온 되겠습니다. 요즘 로봇하고 인공지능 관련주 잘 나가고 있잖아요. 이것도 제가 HDC 현산 그 사고 났을 때부터 중대재해처벌법 얘기 나올 때마다 늘 강조드렸던 분야입니다. 떨주볼팔 여전히 유효하고요. 내일 중기부는 탄소 감축 경영 촉진을 위한 탄소가치 평가 보증 공급을 발표합니다. ESG 차원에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내일 통상교섭본부장이 공급망 위기 관련 전문 무역상사 현장 방문에 나섭니다. 장소는 바로 그 유명한 포스코 인터내셔널 되겠습니다. 자, 이런 거는 미리 우리가 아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항상 소문에 사서 뉴스에 파는 거를 조심해야 되고, 거기에는 떨줍 올팔만이 가장 좋은 대응이다. 내일 화요일 해수부는 제10회 바다 식목일 기념식 개최 및 수산자원 보존 유공자 포상이 있습니다. 최근에 수산물 관련주 잘 나가는 거는 뭐 말할 것도 없는데, 해양 오염 방지, 그 다음에 미세 플라스틱 방지, 이런 쪽 테마도 내일 이제 뉴스 플로우 타기 좋죠. 내일 금감원은 2022년 금융투자회사 중점 검사사항 사전 예고가 있습니다. 은행원이 600억을 빼돌린 사건에 이어서 이거 다 사후 약방문이라고 하기에는 이번에 정권도 바뀌고 기강 확립 차원에서 한번 금융사들 세게 검사 들어갈 수 있고, 그럼 또 기상천외한 뭔가가 많이 터질 텐데요. 그런 거 있을 때마다 수혜를 받는 쪽은 바로 가상화폐 비트코인 이쪽입니다. 자, 내일 화요일 경제 일정으로는 4월 소비자 물가 동향 발표가 됩니다. 우리나라 지금 물가 너무 많이 올랐어요. 우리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인 현상이라고는 하지만 요즘 진짜 체감되는 그런 식료품 물가, 밥상 물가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이 상황에서 한국은행의 금리 인상 기조, 긴축 기조가 과연 제대로 효과를 발휘할 수 있을지, 민간에서 이런 그 충격을 감내할 수 있을지 걱정도 사실 돼요.
그런 와중에 마침 지난 4월 14일 날 열렸던 금통위 의사록이 내일 또 공개가 되네요. 연준이 금리 인상 속도 내면 우리는 안 쫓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영끌족들 막 겁박하고 겁주는 막 기사 같은 거 많이 나오는데, 그분들이 왜 그렇게밖에 할 수 없었는지를 생각해 보면 정부 당국자들은 단순히 그냥 금리 조정해가지고 시중 유동성 조절하고 물가 때려잡는다는 그런 그 단순한 발상에서 좀 벗어나야 되지 않을까. 자, 내일 금감원장하고 은행장들 간담회가 개최됩니다. 이거 뭐 최근에 우리은행 사고 관련해서 얘기도 또 많이 나오겠죠. 그러면 결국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사이버 보안하고 솔루션 이쪽이 또 귀한 몸이 된다. 이거 증시에 그대로 수혜주가 있어요. 자, 내일 드디어 5월 FOMC가 이틀 일정으로 미국에서 개최됩니다. 성명서 발표는 한국 시간 5일 어린이날 새벽 되겠습니다. 만약에 그날 성명서 발표되고 미국 증시가 폭락을 한다. 근데 그 다음날 우리는 휴장이니까 미국발 급락 피했다가, 그런데 그 바로 다음날 5월 6일 새벽에 미국이 반등하면서 끝이 났다. 그럼 우리 진짜 제대로 조상떡 한번 보는 거죠. 내일 중국은 이제 노동절 연휴로 계속 쉬고, 일본, 인도도 금융시장이 휴장입니다. 일본 이제 이번 주 골든위크잖아요. 내일은 헌법기념일이고 인도는 이드 알 피트르로 휴장입니다. 내일 호주 RBA 통화정책회의 결과가 나옵니다. 최근에 여기도 인플레이션이 21년 만에 최고치 막 물가 급등하면서 이번에 금리 인상을 할 거라는 예상이 지배적입니다. 내일 유로존에서는 3월 실업률하고 생산자 물가지수 PPI 나옵니다. 유로존만큼 그 러시아 가스 의존도가 높은 나라들은 지금 인플레이션 폭발 위험을 안고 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 내일 한번 봐야 되겠고, 그리고 미국은 3월 공장 주문 그리고 구인 및 이직 졸주 보고서 나오고 4월 자동차 판매도 나옵니다. 과연 우리 현대차, 기아의 친환경 자동차들 실적이 어땠는지 기대가 되고요. 자, 내일부터 마침 국제 전기자동차 엑스포가 6일까지 열립니다. IEVE라고 해서 이거 유명한 행사거든요. 최신 배터리 관련된 기술부터 미래차 기술 보기 좋겠고, 그리고 내일 세계 산림총회가 대한민국에서 열립니다. 여기는 이제 유엔에서 지정한 그 행사고, 국내 우수한 산림 정책을 전 세계와 공유하는 한편 산림의 황폐화 방지 그리고 탄소 중립 순환 경제에 기여한다는 취지입니다. 저는 이 자리에서 산불 방지, 사물 인터넷 기술하고 드론 같은 거 주목할 만하다고 봅니다. 내일 증시 일정은 대명에너지 있죠. 태양광 및 풍력에너지 기반 신재생에너지 업체인데 여기 공모청약이 이틀 일정으로 열립니다. 마침 최근에 미국 정부가 중국산 태양광 모듈에 대해서 15% 관세 때린다고. 근데 이 중에서 일부 모듈은 동남아 국가에서 생산되는데 실제로는 중국 업체들이 이제 해외 자회사 제품으로 국적 세탁을 뭐 한다고 이런 것도 있어요.
자, 내일 SK 쉴더스도 수요 예측에 나섭니다. 여기는 쉴더스 이름 맞게 정보보안, 융합보안, 물리보안, safe and care 등 사이버 보안 기업입니다. 자, 그리고 내일 증시에서는 카카오페이가 총 57%가 넘는 보호예수 해제 물량이 쏟아져 나옵니다. 총 7,624만 6,370주. 그 다음에 한때 이제 콘돔 관련주로 꼽혔던 그 회사 이름을 블루베리 NFT로 바꿨는데 여기도 총 16%에 해당하는 보호예수 물량이 또 내일 풀립니다. 519만 4,805주. 피코그램도 보호예수 해제인데 여기는 물량이 얼마 안 되고, 자, 내일 실적 발표 기업들로는 드디어 하이브가 실적 공개하고 바텍, 레이언스, 카카오게임즈, 카카오뱅크, 두산, 코롱인더, 원티드랩 이렇게 국내 기업 실적 발표 기업들이고, 미국에서도 굵직한 기업들이 많이 실적 공개 앞두고 있는데요. 화이자, 사실상 코로나 시기 최대 수혜 기업이죠. 이름도 잘 졌어. 화이팅 더하기 지화자 해서 화이자. 그 다음에 에스티로더, 전세계 화장품 매출 1위가 바로 에스티로더입니다. 네임밸류에 비해서는 좀 의외라는 분들 많아요. 그 다음에 어드밴스드 마이크로 디바이시스, AMD 실적도 내일 나오고, S&P 글로벌, BP, 에어비앤비, 스타벅스, AIG, 톰슨 로이터, 힐튼 월드와이드, 바이오젠, 록웰 오토메이션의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내일 뭐 제약부터 화장품, 반도체, 솔루션, 정유, 여행 플랫폼, 스타벅스 이제 글로벌 소비, 그 다음에 힐튼 월드와이드 reopening 호텔 관련주, 그 다음에 스마트 팩토리 관련된 록웰 오토메이션까지 각 업종 대표 기업들의 실적이 공개됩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에 또 내일 뉴스를 들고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